네, 비트코인은 뭐 계속 지금 추적하고 있는데요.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짧게 짧게 계속 보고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쨌든 저가가 1, 2, 3번 그 밑에 전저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전저점 돌파 전에 진입을 해서 전저점 돌파 후 매수 신호가 나오면 갈아타고, 안 나오고 오거나 아니면 하락이 좀 깊어지면, 전저점 돌파한 이후에도 하락이 깊어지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전저점 여기까지 이 전체 무주공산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. 물론 어떤 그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지금 제도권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까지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데, 그런 어떤 중심이 되는 그 식물로 보면 뿌리가 되는 종목이거든요. 그 종목이 여기 이 5만 달러 밑으로 내려온다는 건 상상하기가 쉽지가 않죠. 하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확률로 우리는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. 확률로. 그래서 그 높은 확률로 어떤 움직임을 시나리오로 볼 수 있느냐 하면, 아무래도 이 저점 돌파 전 또는 돌파 이후에 매수 신호가 나올 확률이 높지 않느냐. 나온다면 여기서 나와서 전환 신호, 매수 신호, 전환 신호, 또 복합 기준들이 나올 확률도 높고요. 그럼 다시 이 고점을 목표로 잡고 시장에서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렇게 볼 수 있단 말이야. 현재 이 전저점 두 개는 확실하고요. 얘도 뭐 주봉이기 때문에 일봉으로 보면 충분히 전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어디서 매도하고요. 내려와서 매수, 그걸로 갈아타는 작전은 아주 스탠다드한 그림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매도 기준, 두 번째 매도 기준, 그 다음에 쭉 흘러내린 다음에 툭 쳐 올리는 양봉의 매도 기준. 근데 딱 붙어서 이렇게 흔들고 떨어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올라와서 또 떨어지면 확 떨어져야 되는 그 자리거든요. 손절이 나오면 이렇게 고가를 살살살, 이 고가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죠. 이게 팍 떨어져서 여기서 낮춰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저런 것들은 손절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럼 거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매도 기준이 나온다 한들 바로 저가는 바로 붙어 있고요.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톡 올라와서 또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흔들다가 또 톡 올라와서 또 갔다가 여기 또 톡 올라와. 그런 이런 자리에서 신호가 나와서 진입을 한 다음에 손절은 이 윗꼬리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은 손절이 짧거나 선명하다. 그래서 진입하는데 이건 하지 말아야 돼, 이런 식으로 얘기하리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. 제 입장에서는.
어저께 제가 봤던 그림은 이런 그림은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안에 갇혀서 좀 흔들다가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간다든지 이런 그림을 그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냥 툭 올라와서 한번 툭, 한번 툭, 그리고 툭 올라와서 이렇게 그래도 스캔이 몇 개 달라붙어 있어요. 이렇게 따라라따라라 팽이고 만들고 긴 윗꼬리 작은 음봉에 윗꼬리 작은 도지에 음봉 스프링이 나오니까, 예, 이런 거는 그냥, 예, 지금 뭐 양봉이면 그냥, 예, 들어가고 손절 그냥 여기 잡고 말이지. 이렇게. 그래서 좀 옆으로 보합을 하면 그러면 그냥 나오던지. 물론 이거 건드렸다고 이제부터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어디에도 그런 그림 없어요 지금. 툭툭툭 떨어지면 잘 빠지겠죠 뭐. 다른 거 안 볼게요. 다른 거는 이제 일요일 날 볼 거고요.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이게 무슨 매수 뭐 캔들근도 아니고 올라간다 어쩐다 이런 얘기 할 수가 없어요. 예.